지금 하고 싶은 말?
배고프다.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가수? 이승기? 권정열. 방탄.
서태지.
에이핑크 정은지, 하이라이트 윤주식. 군대 갔어.
내가 멋지다고 생각할 때는?
그냥 밥 많이 먹을 때. 상 받을 때. 응원할 때 화이팅! <laughs> 계속.
내일 당장 천만 원을 쓸 수 있다면?
낚싯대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갖고 싶은 거 다 살 것 같아요. 쇼핑한다. 여행 가기. 아, 빚 갚아야지.
내가 가장 돈을 많이 쓰는 곳은?
먹는 거. 먹을 때. 패션.
술.
다섯 글자로 나를 표현한다면?
귀염뽕짝쿵. <laughs> 진짜 귀엽다.
사랑스럽다. 치어 삼 대장.
원래 치어 삼 대장.
차상현 감독.
환생을 하면 뭘로 태어나고 싶은지?
다시 엄마 딸?
음.
겁나 이쁜 미인이야?
구름이 되고 싶어요.
돌.
물고기.
타임머신 있다면 언제로?
지금 좋아요. 아줌마. 애기 때, 그 수정, 수정 때.
나는 이런 사람이 싫다.
깨작깨작 먹는 거짓말.
음.
갑질하는 사람. 내 쌩을 욕하는 사람. <laughs> 왜 쌩을 순수하고 귀엽던데 내 쌩을 욕하는 사람.
아, 자신 있는 얼굴 부위?
입술. 입술. 눈.
보조개.
코.
눈? 돈을 들였으니까.
카페에 가면 내가 시키는 것은?
자몽에이드, 바닐라 라떼, 딸기 스무디, 아메리카노에 케이크.
아이스 초코,
내가 말하는 나의 성격.
욱한다.
다혈질.
깔끔쟁이.
착하고 깔끔하고 활발하고 정말 좋은 성격.
특별히 못 먹는 음식은?
아, 망고.
번데기. 가지. 다 잘 먹어요.
음. 자주 하는 습관이나 버릇이 있다면?
머리 만지기.
어, 청소? 뭐만 있으면 집어먹기.
이름으로 이행시.
이영? 영원히 행복하자.
김.
김채원.
채.
채울 수 없을 만큼 원 없이 행복하길 바래.
원. 오. 김.
김밥 먹고 싶다.
유.
유부초밥 또.
리.
리어카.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끝내주세요 빨리. 끝났다.
GS칼텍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안녕.